교육감님들 공통적인 예, 부분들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모두의 변화와 변화의 의지를 말씀하셨다라고 했는데 왜냐? 기존에 변화가 없었죠. 변화에 대응하지 않는 모습들을 보였고 그래서 변화의 필요성이 느껴졌을 텐데 예, 이 부분에 대해서 변화에 대응이 없었던 점과 변화의 필요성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존경하는 민형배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수완지구 어, 신도심 지역에서 신설학교 이 개교 계획이 제대로 시행되지 않으면서 주변의 수완초등학교가 적정 학급인 삼십육 학급을 훨씬 넘어선 육십이 학급의 과밀학급으로 운영되고 있는 현황. 여기에 대해서 주민들이 민원을 이천십오 년부터 꾸준히 제기해 왔지만 교육청에서는 그에 대한 답변으로 현실적으로 어렵다라고 형식적인 답변만을 해왔던 상황이었습니다. 지원청 문제도 어, 마찬가지고요. 지금 광주 광산구하고 서부를 담당하는 지원청이 전국적으로 관할 학생 수와 관할 학교 수가 전국적으로 사 위입니다. 전국 평균의 네 배에 달하는 관할을 하고 있습니다. 비단 광주만의 문제가 아니라 전북도 마찬가지죠. 에코시티 신도심이 개발이 되면서 신설초등학교에 대한 수요가 생겼지만 이 부분이 계획대로 진행되지 않음으로써 주변 학교인 전주 화정초, 전주 자연초, 전주 오송초 등의 적정 학급수를 훨씬 뛰어넘는 과밀학급이 발생을 했고 그에 따라서 모듈로 교실도 등장을 한 상황입니다. 그동안의 학교의 환경도 어, 악화되는 상황이었습니다. 학교 폭력 발생률 네 개 교육청 공이 다 증가했는데요. 특히 광주의 증가율은 가파른 상승세였습니다. 학업 중단율 네 개 교육청 모두 증가를 한 상황이었고요. 학교생활 만족도 특히 전북 같은 경우에는 전국 평균을 크게 밑도는 만족도를 보여주는 그런 악화 일로였습니다. 미래에 대한 대비는 제대로 했느냐. 디지털 기기 학교별 평균을 보면 주와 전북은 평균 대비 부족한 확보율을 보이고 있는데 특히 광주광역시는 전국 지자체 중에 꼴찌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평균을 크게 밑도는 확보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취임하신 교육감님들이 변화를 일으켜내야 되는데요. 어, 지금 변화의 움직임으로 광산교육지원청 원상회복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있고 도서관 설립과 사서교사 아, 증원에 대한 노력들을 예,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제주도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특히 관심을 가지고 잘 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사서교사 배정률은 부족한 상황이니 공의 다 아, 노력을 해주시기 바라고요. 전북은 신도심 학교 신설을 위해서 그나마 노력을 해서 중투심의 이 회 예, 안건 상정이 됐습니다. 예, 그렇지만 여전히 지지부진한 상황이고요. 아, 지금 교육부에서 나와 계시죠?
네.
예, 예, 중투심 관련해가지고 보류되고 있는 원인에 대한 대안으로 제시하는 것이 너무 실현 가능성 없는 대안을 제시하고 그걸 받으라고 하고 있어요. 진지하게 교육청하고 좀 논의를 해주시기 바라고요.
네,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제주교육청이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 도입하고 있는 과정이 아이비 과정이 있죠?
예, 아이비 과정에 대한 학생들의 면담조사 결과를 봤더니 특히 자기주도 학습 창의력 부분에 대한 만족도가 아주 높던데 실제 그렇습니까?
일단 통계적으로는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교육감 평가는 어떻습니까?
그런데 이제 초등학교, 중학교의 아이비 프로그램은 저는 반대하고 싶지 않습니다.
예.
그렇지만 제주 표선재계는 고등학교가 문제인데 고등학교 전체를 월드스쿨로 인정을 받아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입장이 난처해서 지원을 하겠지만 더 이상 확장은 안 하겠다. 내, 내후년에 좀 기다려보겠다 이런 상태입니다.
그럼 교육감님 현재 입장은 초중은 아이비 과정 도입이
네, 예, 그럼 지금 그 지역에서 초중학교 지금 안, 아이비 프로그램을 운영 안 하는 학교가 있는데 신청했을 때 허가할 생각입니다.
예.
그 지역은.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변화에 대한 그 노력들을 꾸준히 계속 하셔야 될 텐데 하나 놓치지 말아야 될 게 그 광주교육청 감사와 관련해서 중복되는 민원 제기들에 대해서 소극적인 답변들을 보이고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소극적인 답변을 보이니까 계속 중복 민원을 제기를 하겠죠. 학교 야구부 감독 비위와 관련해서 지금 이천십구 년부터 계속 중복적인 문제 제기를 하고 있는데 우리는 수사권이 없다라고 하는 자세로 소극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수사권은 없어도 감사 권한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감사를 하고 이게 수사를 해야 될 사안이면
네, 보다 적극적인 행정을 하겠습니다.